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연식도 무려 2017년형인 차량이지만 수입 SUV 차량 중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시는 분은 다 안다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SUV 차량이죠. 바로 푸조사의 3008 2세대 1.6 bluehdi 알뤼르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럭셔리함과 신형틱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그냥 3008 차량이 아닙니다. 바로 준신형 바디 3008 2세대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정말 아끼신 만큼 실내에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를 리무진 시트로 교체해 주셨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식도 정말 좋지만 실내에 있는 옵션마저 정말 더욱더 좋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후측방 감지 센서와 차선 이탈, 사각지대를 봐주는 around view 옵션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모든 걸 다 갖췄습니다. 연식도 2017년형의 최고의 가성비인 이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690만원, 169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푸조 3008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푸조사의 3008 2세대 1.6 bluehdi 알뤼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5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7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누구나 좋아하시는 흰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3008 2세대 준신형 차량인 만큼 전면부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연식 좋은 만큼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순정 LED 램프와 그 위쪽으로는 moving turn signal 비상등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럽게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릴 상태도 깨진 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SUV 차량답게 양쪽 roof rack 옵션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이렇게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소형 SUV 차량이지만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크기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차량 정말 아끼신 만큼 트렁크 매트까지 이렇게 잘 적용해 주셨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열 시트도 6대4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캠핑 차박에도 유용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푸조서의 3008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연식도 정말 좋지만 정말 멋스럽고 신형틱한 디자인, 거기에 연비 효율성 리터당 무려 18km까지 나오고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모두 다 갖췄습니다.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이렇게 리무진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만큼 정말 럭셔리함까지 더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디젤 엔진이지만 연식도 좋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준신형 바디 차량인 만큼 디지털 계기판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종 경고등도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3만 7,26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음성 인식 버튼과 트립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이렇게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paddle shift 옵션과 그 아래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옵션과 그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사각지대를 봐주는 around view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고급스러운 옵션이죠. 안전장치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차선 이탈 옵션과 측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푸조 아날로그 시계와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 그 옆으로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옵션 좋은 만큼 전자식 기어봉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스포츠 모드 변경 버튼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앞좌석과는 다르게 뒷좌석은 패브릭과 가죽 시트로 이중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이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생활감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가죽 시트 상태 관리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소형 SUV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4단 송풍구 옵션과 그 위쪽으로는 천장 상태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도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푸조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푸조사의 3008 2세대 1.6 bluehdi 알뤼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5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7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아시는 분은 다 안다는 최고의 가성비 SUV 차량이지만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금액 또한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1690만 원, 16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푸조 3008 2세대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